이렇게 어, 나와서 하시는 분이야?
와! 와!
가 자꾸 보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한 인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인물 콘텐츠 제일 긴장되는 시간이고, 어, 제일 조마조마하는 시간.
네네. <laughs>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그래요, 갑시다.
이분이 어떤 기운이 있는지 봐주시면 돼요.
보자, 둘러볼 적에다 육천전하에 삼천진중에 건강하신 신령님들 아버지 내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사주를 둘러볼 적에다 어, 이 자기의 어필이 굉장히 강한 분으로 보여져.
음,
특히 예를 들어서 자기의 중심, 어떤 아집, 고집, 어? 이런 것들이 좀 뚜렷하게 있는 분으로 좀 보여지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뭔가 못다 핀 꽃 한 송이라고 나와. 못다 핀 꽃 한 송이를 어, 뭔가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이 있다고 좀 보여지는데, 이 못다 핀 꽃 한 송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어 내가.
음,
응?
음,
못다 핀 꽃 한 송이라는 게 뭐, 뭐 결혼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본인 자체가 여태까지 뭐 준비해 오고, 어, 어떤 그 만들어 오는 어떤 그런 세상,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좀 이 사회적으로 크게 좀 이슈가 되고, 사회적으로 내가 어, 그런 것들을 좀 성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분으로 보여지는데, 본인의 어떤 그런 어필, 뭐 홍보, 홍보 아니면 홍보, 어? 아니면 이런 그 자기의 어떤 그런 사회적으로 뭔가 어, 이슈를 만드는 어떤 그런 것들, 말로 하는 어떤 직업을 좀 어, 가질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말로 하는 직업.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사회적 어떤 이슈를 뭔가 어, 얘기를 한다든지 뭔가 음, 하는 시, 하시는 어떤 그런 것들이 들어오시는데, 아, 이 사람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런 그 재능, 자체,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재능, 재질, 어떤 예능적인 어떤 그런 기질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오,
응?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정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의 어떤 사람의 어떤 그런 부분들, 내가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조금 많이 있는 거로 좀 보여져요.
음,
어? 예능적인 기질, 어떤 예술적인 기질이 굉장히 뚜렷하게 있는 분으로 좀 보여지는데, 혹시 무대에서 이렇게 어, 나와서 하시는 분이야?
오!
와.
무대, 어, 무대가 자꾸 보여.
네, 맞아요.
어, 무대가 자꾸 보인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런 예술적 어떤 기, 그, 그런 기질이 좀 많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펼쳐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맞긴 맞는데, 어, 내 아집 고집 어떤 이런 그 이 내 주장이 굉장히 강한 분이야, 이분은. 쉽게 얘기해서 너무 강해도 부러지는 법이거든. 마음 먹은 거에 대해서는 뭔가 꼭 누가 주위에 반대의 어떤 그런 거를 부딪히더라도 그거를 뚫고 해결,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아집 고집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 근데 거기다 어떤 촉, 어? 이런 어떤 종교적인 촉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아, 종교적인 촉이요?
예, 촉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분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보는 눈이라든지, 어? 어, 이런 부분이 굉장히 뚜렷한 어떤 직성을 갖고 있는 분으로 좀 보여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무대 위에서 뛰어야 되는 사람은 분명히 맞긴 맞지만, 어, 어떤 멤버를 꾸리더라도 뭔가 오너를 해야 돼. 자기가 뭔가 앞에서 나서서 오너 어떤 그런 기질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나서서 활동을 먼저 해줘야 돼. 예? 하나 정이 많아. 정 때문에 뭔가 정과 어떤 그런 그, 그 때문에 많이 그 좀 자기의 욕심을 어, 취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하나 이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작년, 자작년 한 삼, 사 년 정도부터 뭔가 운이 흐름이 좀 어, 좋은 운으로 이렇게 바뀌는 어떤 그런 우, 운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때부터 뭔가 이런 그 지난 과거를 떠나서 덮어두고 새롭게 뭔가 시작을 하고 뭔가 새로운 아이템으로 승부를 해서 뭔가 좀 이렇게 획기적인 어떤 그런 그 승부를 좀 걸었다고 좀 보여져요. 삼, 사 년 정도부터. 그래서 지금 자체적으로는 좀 운은 좀 괜찮아 보이고 나름대로 이 사람만의 어떤 그런 어, 철학이 굉장히 뚜렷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스무스하게 어떤 유연하게 넘어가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지금은 이제는 욕심을 부려도 괜찮다. 정 때문에 많이 <clears throat> 본인의 자리를 많이 뺐, 빼앗겼었고, 그 다음에 정 때문에 내 욕심을 못 챙겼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어, 사람은 참 응? 좋은 사람으로 좀 보여져. 항상 남 도우려고 하고, 어? 내 이득을 취하는 것보다는 남을 위해서 좀 배려한다고 할까? 이 배려심이 좀 많이 있는 사람으로 좀 보여지긴 합니다. 하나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처복이라고 하죠. 어, 처복이 약간 좀, 어, 좀 처의 궁이 좀 약한 어떤 그런 기운들이 좀 있습니다.
어, 어,
처의 궁이. 여자의 궁이 좀 약하다고 좀 나와요.
음,
약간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자기 주장이 확실한 사람이야, 이분. 어, 아닌 건 아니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그 성격 자체가 뚜렷한 사람이라고. 좀 장난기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
그래요. 장난기는 잘 모르겠어요. 네.
장난기도 나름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저기 아는 지인분들하고 뭔가 뭐 자리를 마련한다거나 이럴 때는 좀 장난기도 좀 심하게 좀 있는 것 같아, 이분 같은 경우는. 벌써 이름, 이름이 났어야 되는 사람이야.
아, 이름이 났어야 된다.
예, 이름이 벌써 진작에 어, 어떤 큰 이슈가 되면서 뭔가 어, 어, 이렇게 좀 어, 이름이 났어야 되는 분은 분명한 것 같아.
음, 내일은 국민 가수라고 아시나요?
누구예요?
내일은 국민 가수에 출연 중인 박창근 씨입니다.
야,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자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뭔가 판단력이 빠르다고 할까? 어? 어떤 그 찬스에 강한 어떤 그런 게 있어요. 이, 그러니까는 내가 이때는 어떤 뭐 리액션이라든지 어, 어떤 상황 판단, 어, 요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겠다.
찬스라니 어떤 찬?
어, 요때는 어떤 이런 그 음악, 음악적으로 뭔가 어, 요런 어떤 뭐 어, 바이브레이션이라든지 어떤 바이브레이션 같은 거를 놓아서 뭔가 음악을 좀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상황 판단들이 즉흥적으로 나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은 부분들이 있어요. 즉흥적으로 뭔가 어, 갑자기 뭔가 돌발 상황이 생긴다든지 갑자기 아 요거를 내가 정리를 해서 뭔가 끼워 넣게 해서 하면은 어 요게 좀 독특하겠다 라는 어떤 그런 즉흥적으로 나오는 어떤 그런 그 머리가 좀 잘 돌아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운이 굉장히 상승세로 계속 타고 있어요. 내년 상반기 이월 삼월 되면 어? 내년하고도 이월하고도 삼월 되면 그래도 내 자리는 차지하겠다. 어? 우승, 우승까지는 못하더라도 어? 어, 어떤 우승의 후보라든지 어? 어떤 그 내가 어, 큰 욕심을 버리고 어, 뭔가 아, 나는 이 정도면 됐다, 아? 라는 어떤 그런 청, 성취감을 좀 받을 수 있긴 하긴 해요. 근데 사실 어, 사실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재능이라, 재질이라든지 재능이라든지 분명히 그런 운도 있긴 하지만은 이 국민의힘의 어떤 그런 그 출연하는 분 중에 다크호스가 또 있는 거로 보여.
음,
다크호스 분이 한 분이 있어서 그 이 다크호스가 출연하고 지금 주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경쟁하기는 좀 타이트할 거다.
음. 아, 이제 그러면은 그분 다크호스 분 때문에 우승이 안 된다고.
빗나갈 수도 있어.
아,
분명히 어, 어떤 성취감을 받고 어떤 우승의 후보까지 갈 수 있는 어떤 운은 좀 있다고 난 보여지는데 음. 다크호스가 한 명 있다, 좀 있다고 자꾸 나와. 음. 그래서 그분 때문에 약간 이런 그 우승, 우승으로 가는 어떤 그런 길목이 살짝 어둠의 길이 좀 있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도 이분께서 그래도 운이 엄청 좋다고 하시니까
운은 굉장히 좋아요. 우승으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어떤 운이라든지 어? 어떤 그 이분의 어떤 그런 재질, 가창력이라든지 어떤 그런 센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 우승은 못하더라도 뭔가 그래도 이분에 대해서 어떤 칭찬, 어떤 격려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받을 거로 좀 보여져요.
그래도 잘 된다.
근데 우승 후보로 가기까지의 아, 벽이 있다고 나와. 벽이 있어. 어. 벽이 있다 보니까 아, 잘못하면 우승까지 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좀 있을 수도 있어.
음,
이분.
그래도 잘 된다고 하니까 그래도 좋네요.
음. 음. 굉장히 이런 그 손가락 안에 드는 어떤 그런 기운들은 분명히 있는 분은 맞아요.
음, 근데 이분 노래 들어보시면 그 김광석 씨 아시죠?
예. 예.
그분이랑 약간 좀 분위기가 기타 치면서 되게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저도 한번 노래를 들어봤는데 어, 노래 진짜 잘하세요, 이분.
그렇구나. 음. 근데 이분 말고 또 다른 사람 잘하는 사람 없어? 나는 국민의
우승 후보가 있다고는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어, 우승 후보가 따로 있다고.
따로 있다고 나와요?
예, 예.
난 국민의힘 한 번도 못 봤어. 안 봤어.
네, 내일은국민가수.
어, 한 번도 안 봤어, 솔직히.
아, 진짜 너무 소름 돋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너무 깜짝이야.
음, 그렇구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